안녕하세요, 여러분. 76세의 신경과 전문의 김철수입니다. 50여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며 뇌 건강에 대해 연구해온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노후지혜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뇌 건강을 위한 더 많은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난주 제 진료실에 82세 할머니 한 분이 오셨습니다. 손자 이름도 며느리 얼굴도 기억하지 못하셨죠. 가족들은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희 어머니가 예전 같지 않아요. 이제 정말 끝인가요? 하지만 저는 그 가족에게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바로 이 할머니와 같은 나이의 또 다른 환자분 이야기였죠. 그분은 여전히 바둑을 두고 책을 읽으며 심지어 새로운 언어까지 배우고 계십니다. 두 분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답은 바로 단 3분의 특별한 운동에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지 않나요? 요즘 깜빡깜빡하는 게 너무 많아져서 걱정이야. 아까 뭘 하려고 했는지 자꾸 잊어버려. 혹시 나도 치매에 걸리는 건 아닐까? 이런 걱정들 정말 마음이 무겁죠. 특히 우리 같은 나이가 되면 주변에서 치매로 고생하는 분들을 자주 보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나도 언젠가는 하는 불안감이 밀려오시죠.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치매가 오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생각이거든요. 우리 뇌는 90세가 되어도 새로운 신경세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마치 근육처럼 쓰면 쓸수록 강해지죠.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언제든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방법은 특별합니다. 하루 단 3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복잡한 기계도 비싼 약도 필요 없습니다. 집에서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이죠. 이 운동을 실천하신 분들의 변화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78세에 새로운 취미로 서예를 시작하신 분, 80세에 손자와 바둑 대국에서 연승을 기록하신 분, 심지어 85세에 컴퓨터를 배워서 유튜브로 좋아하는 트로트를 찾아 듣기 시작한 분까지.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이유는 바로 뇌의 놀라운 특성 때문입니다. 우리 뇌에는 신경가소성이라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어려운 말 같지만 사실은 아주 간단한 개념입니다. 마치 점토처럼 우리 뇌가 언제든 새로운 모양으로 변할 수 있다는 뜻이죠. 제가 의대에서 공부할 때만 해도 뇌세포는 한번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 없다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 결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뇌는 나이와 상관없이 계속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거든요. 실제로 제가 만난 환자분들 중에도 이를 증명하는 사례가 정말 많습니다. 79세의 박할아버지는 뇌졸중으로 오른쪽 팔을 전혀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가족들은 포기하고 있었죠. 하지만 할아버지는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매일매일 작은 움직임부터 시작해서 6개월 후에는 젓가락질까지 할 수 있게 되셨거든요. 이것이 바로 뇌 가소성의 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뇌 가소성을 활성화시키려면 단순한 반복 운동으로는 부족합니다. 뇌에게 새로운 자극을 주어야 해요. 마치 근육 운동을 할 때도 똑같은 동작만 반복하면 효과가 떨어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뇌도 마찬가지로 새롭고 복합적인 자극을 받아야 더 활발해집니다. 그래서 제가 개발한 3분 운동은 일반적인 뇌 운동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 운동은 세 가지 핵심 요소를 동시에 자극합니다. 첫 번째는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부분입니다. 해마는 우리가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고 저장하는 뇌의 중요한 부위죠. 나이가 들수록 이 부분이 약해지면서 깜빡깜빡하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두 번째는 집중력과 판단력을 관리하는 전두엽입니다. 전두엽이 건강해야 복잡한 상황에서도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감정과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편도체입니다. 편도체가 안정되어야 불안하거나 우울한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평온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어요. 바로 이 세 부분을 한 번에 활성화시키는 것이 제가 알려드릴 3분 운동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선생님, 정말 3분만으로도 효과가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오히려 3분이라는 시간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왜 하필 3분일까요? 뇌 과학에서 이를 최적 집중 시간이라고 부릅니다. 3분은 뇌가 새로운 정보에 완전히 집중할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시간이거든요. 이보다 짧으면 효과가 부족하고 이보다 길면 오히려 뇌가 피로해져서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환자분들과 함께 다양한 시간대로 실험해 본 결과 3분이 가장 효과적이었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운동인지 궁금하시죠? 이 운동의 이름은 통합 뇌 자극법입니다. 복잡해 보이는 이름이지만 실제로는 아주 간단합니다. 세 가지 동작을 순서대로 하시면 되거든요. 첫 번째 동작은 기억나무 키우기입니다.
편안한 의자에 앉아서 두 손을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 그리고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면서 어제 하루 동안 있었던 일들을 차례대로 떠올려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무엇을 하셨나요? 점심에는 무엇을 드셨나요? 저녁에는 누구와 이야기를 나누셨나요? 이렇게 하나하나 기억을 더듬어가는 과정에서 해마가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마치 잠자고 있던 기억 창고를 다시 열어보는 것과 같아요. 처음에는 잘 기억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조급하지 말고 편안한 마음으로 해보세요. 두 번째 동작은 판단력 깨우기입니다. 이번에는 눈을 뜨고 주변을 둘러보세요. 그리고 보이는 물건들 중에서 빨간색인 것 3개, 동그란 것 3개, 딱딱한 것 3개를 찾아보세요. 이 과정에서 전두엽이 바쁘게 일하기 시작합니다. 색깔을 구분하고 모양을 판단하고 재질을 분석하는 복합적인 사고 과정이 일어나거든요. 만약 방에서 찾기 어렵다면 머릿속으로 상상해도 됩니다. 우리 집 부엌에 있는 빨간 물건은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어요. 세 번째 동작은 마음 다스리기입니다. 이제 다시 눈을 감고 좋았던 기억을 하나 떠올려 보세요. 자녀가 어렸을 때의 귀여운 모습이어도 좋고 젊었을 때 배우자와 함께한 즐거운 추억이어도 좋습니다. 그 기억을 떠올리면서 입꼬를 살짝 올려 미소를 지어보세요. 실제로 웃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미소 짓는 표정만 만들어도 충분해요. 이때 우리 뇌에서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편도체가 안정됩니다. 이 세 가지 동작을 각각 1분씩 총 3분 동안 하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운동의 진짜 비밀은 일관성에 있어요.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는 습관을 좋아합니다. 규칙적인 패턴을 만들어주면 뇌가 스스로 그 시간을 기다리게 되거든요. 제가 추천하는 시간은 오전 10시경입니다. 아침 식사를 하고 난 후 뇌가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간이거든요. 하지만 개인의 생활 패턴에 맞춰서 조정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같은 시간에 하는 것이에요. 그럼 이제 실제로 이 운동을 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74세 김할머니는 처음에 반신반의 하셨습니다. 이런 간단한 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하지만 2주 후 할머니는 깜짝 놀라셨어요. 마트에서 장을 볼 때 장보기 목록을 적지 않고도 다 기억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예전에는 반드시 메모지를 가져가야 했는데 말이죠. 한 달 후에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30년 만에 옛 친구의 전화번호를 기억해냈어요. 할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이렇게 머리가 좋아질 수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81세 박 할아버지의 경우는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초기 치매 진단을 받으신 상태였어요. 가족들은 요양원을 알아보고 있었죠. 하지만 3분 운동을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손자 이름을 다시 기억해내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 즐겨보던 신문을 다시 읽기 시작하셨어요. 3개월 후 재검사에서는 치매 지수가 현저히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변화들이 우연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과학적으로 명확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방금 배운 3분 운동을 하면 뇌에서 BDNF라는 특별한 물질이 분비됩니다. BDNF는 뇌 유래 신경영양인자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뇌세포의 영양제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 물질이 많이 분비될수록 뇌세포들이 더 건강해지고 새로운 연결고리들이 많이 만들어져요. 마치 녹슨 전선을 새 전선으로 바꾸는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변화는 뇌혈류량이 증가한다는 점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이 좁아지면서 뇌에 공급되는 혈액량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뇌세포들이 영양과 산소 부족으로 점점 약해지죠. 하지만 3분 운동을 꾸준히 하면 뇌혈관이 다시 넓어지면서 혈류량이 늘어납니다. 실제로 뇌 MRI 촬영 결과 이 운동을 3개월 이상 지속한 분들의 뇌혈류량은 평균 25% 증가했어요. 이는 뇌 나이를 15에서 20년 젊게 만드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에서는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미 기억력이 많이 나빠진 상태인데 지금 시작해도 소용이 있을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뇌에는 보상 기능이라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한 부분이 약해지면 다른 부분이 그 역할을 대신 맡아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가 약해졌다면 다른 뇌 부위들이 협력해서 기억 기능을 보완해 줍니다. 이런 보상작용은 나이와 상관없이 일어나요. 실제로 제가 만난 환자 중에서 가장 나이가 많으신 분은 89세셨는데 이 운동을 시작한 지 6개월 만에 십자말풀이를 다시 할 수 있게 되셨어요. 그럼 이제 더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적응 기간입니다. 동작이 익숙하지 않으니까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그냥 대충이라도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주부터는 조금 더 집중해서 해보세요. 기억나무 키우기를 할 때는 어제 일뿐만 아니라 일주일 전 일까지 떠올려 보세요. 판단력 깨우기를 할 때는 색깔, 모양, 재질 외의 크기, 무게까지 생각해 보세요. 마음 다스리기를 할 때는 좋았던 기억을 더 생생하게 떠올려 보세요. 그때의 소리, 냄새, 감촉까지 기억해내려고 노력해 보세요. 세 번째 주부터는 난이도를 조금 높여 보겠습니다. 기억나무 키우기에서는 한 달 전 일까지 거슬러 올라가 보세요. 판단력 깨우기에서는 물건을 찾는 것뿐만 아니라 그 물건들의 공통점이나 차이점까지 생각해 보세요. 마음 다스리기에서는 좋았던 기억뿐만 아니라 그때 함께했던 사람들의 얼굴까지 떠올려 보세요. 이렇게 점진적으로 난이도를 높여가면 뇌가 더 강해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뇌도 근육과 마찬가지로 갑자기 과도한 자극을 받으면 오히려 손상될 수 있어요. 만약 운동 중에 머리가 아프거나 어지럽다면 즉시 중단하고 쉬세요. 그리고 다음 날부터는 강도를 조금 낮춰서 해보세요. 또 한 가지, 완벽주의에 빠지지 마세요. 오늘은 기억이 잘 안 나네, 어제보다 집중이 안 되네 하면서 자책하실 필요 없어요. 뇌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습니다. 최소 2, 3주는 꾸준히 해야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일주일 정도 하다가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다면서 말이죠. 하지만 변화는 이미 시작되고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이에요. 마치 나무를 심고 물을 주었을 때 겉으로는 변화가 보이지 않지만 땅속에서는 뿌리가 자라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께 항상 강조하는 것이 21일 법칙입니다. 21일 동안 꾸준히 하시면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습관이 되면 저절로 하게 되죠. 실제로 이 운동을 3주 이상 지속하신 분들의 성공률은 95% 이상이에요. 이제 운동과 함께 실천하면 더욱 효과적인 생활 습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분 섭취입니다. 우리 뇌의 75%는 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물이 부족하면 뇌 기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하루에 최소 6잔에서 8잔의 물을 마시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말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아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3분 운동 전후로 한 잔씩 마시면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뇌에서는 청소가 일어납니다. 하루 종일 쌓인 노폐물들이 제거되고 새로운 기억들이 정리되죠. 하루 7, 8시간의 수면이 이상적이지만 개인차가 있으니까 본인에게 맞는 수면 시간을 찾으세요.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적절한 영양 섭취입니다. 뇌 건강에 특히 좋은 음식들이 있어요. 견과류, 특히 호두는 뇌 모양과 비슷하게 생겼는데 정말로 뇌에 좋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세포막을 건강하게 만들어줘요. 블루베리도 뇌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향상시켜줍니다. 하루 한 움큼 정도 드시면 좋아요. 등푸른 생선인 고등어, 삼치, 꽁치 등도 뇌에 좋은 DHA가 풍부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드시면 충분해요. 그리고 녹차도 빼놓을 수 없죠. 녹차의 카테킨 성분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좋은 음식만 먹는다고 해서 뇌 건강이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함께 해야 시너지 효과가 나거든요. 네 번째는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으면 뇌 활동이 줄어들어요. 가족, 친구, 이웃과 자주 대화하고 만나세요. 특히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은 뇌에 강력한 자극을 줍니다. 동호회나 봉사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다섯 번째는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입니다. 늘 하던 일만 반복하면 뇌가 게을러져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배워본 적 없는 것을 배워보세요. 악기 연주, 그림 그리기, 외국어 학습 등이 특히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많다고 새로운 걸 배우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만난 82세 할머니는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워서 손자와 영상통화를 하기 시작했어요. 6개월 후에는 유튜브까지 자유자재로 보고 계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까지 들으면서 이미 너무 늦었나 하는 생각이 드셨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뇌 건강은 언제 시작해도 늦지 않아요. 90세에 시작해도 100세에 시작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 그리고 꾸준히 하는 것이에요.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세요. 첫 번째, 기억나무 키우기. 어제 하루 일을 떠올려 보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두 번째, 판단력 깨우기. 지금 주변에서 빨간색 물건 3개를 찾아보세요. 세 번째, 마음 다스리기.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하나 떠올려 보고 미소를 지어보세요. 이렇게 3분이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이 간단한 3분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나이 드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모든 것이 나빠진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지혜가 생기고 경험이 쌓이고 여유가 생깁니다. 뇌 건강만 잘 관리한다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60대, 70대, 80대가 되어서 인생의 새로운 전성기를 맞고 계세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꿈을 꾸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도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3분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처음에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될 거예요. 깜빡하던 일들을 기억하게 되고 집중력이 좋아지고 마음이 평온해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변화들이 찾아올 거예요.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싶은 의욕이 생기고 사람들과 만나는 게 즐거워지고 매일매일이 활기차게 느껴질 거예요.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뇌는 아직 젊습니다. 90세가 되어도 100세가 되어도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어요. 포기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하루 단 3분만 투자하세요. 그 3분이 여러분의 뇌를 20년 젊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치매를 예방하고 기억력을 회복하고 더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저는 76세의 신경과 전문의로서 50년의 경험을 바탕으로 확신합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여러분의 뇌 건강을 위한 더 많은 정보와 운동법들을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경험담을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